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국세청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돌아온 MC 김교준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국세청 블로그에 또 애독자가 그렇게 많으시다고.
네, 그럼요. 블로그가 아주 최고 인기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로장려금 또 이제 반기 신청 기간이 왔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랑 관련돼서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셨던 그런 질문들을 직접 또 다시 제가 질문을 드리고 답해보는 시간. 또 저희가 차근차근 성급하지 않게 하나씩 또 밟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장려금이 뭡니까?
일은 하지만 소득이 적으신 분들한테
지금 현재 근로를 하고 있지 않는 분들이 좀 근로를 하도록 장려를 하는 그런 지원금이냐 이렇게 좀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소득이 없으시면 받을 수가 없거든요. 이 근로장려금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근로를 하셔야 된다는 점, 이렇게 해서 근로를 장려하고 그다음에 소득이 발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나 종교인 소득이 있어야만 신청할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놀면서 돈을 받아갔다는 그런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국세청 피셜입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잠깐 뭐 이렇게 뭐 아르바이트나 단기로 이렇게 일을 해서 그거를 통해서 뭐 근로장려금을 왕창 받아간다거나 뭐 일을 하지 않았는데 근로장려금을 받았다 뭐 이런 경우는 사실 존재하지 않는다. 네. 근로장려금의 반기 신청을 신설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정기 신청과 반기 신청의 장단점이 궁금하네요.
2020년에 벌은 소득에 2021년 9월에 받게 되면 그 텀이 너무 길잖아요.
네.
그래서 실질 소득을 제대로 지원해 줄 수 없지 않을까 해서, 근데 아예 반기가 끝난 후에 신청하고 또 반기가 끝난 후에 신청하고 그 갭을 줄인 거예요.
네, 실질적으로 이제 소득에 좀 지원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텀이 너무 길면 좀 이제 좀 더 어려움을 느끼실 수도 있으니까. 자, 두 번째 질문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어서요. 근로장려금은 대상이 될 때 상반기와 하반기 이렇게 두 번 지급되는 건가요? 만약 그렇다고 하면 상반기분은 생각을 못하고 있어 못했고 하반기분은 지난 3월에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는 19년도 상반기분은 못 받고 넘어가는 건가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세 번에 걸쳐서 받게 되거든요. 상반기분, 하반기분, 그리고 전체 통틀어 정산 시점. 그러니까 상반기를 못 받으시면 하반기만 먼저 받으시고 정산 시점에 상반기까지 같이 해서 받으시는 거예요.
그렇죠. 네, 반기 신청을 하면 다음 반기 신청을 언제 하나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반기 신청을 하시던 하반기 신청을 하시던 그냥 한 번만 신청하시면 국세청에서 알아서 반기도 하고, 그다음에 정기 신청 기간도 물론 신청하실 필요가 없어요.
반기에 나눠서. 최종 지급액은 반기 신청 때랑 정기 신청 때랑 같고 총 지급액은 같고, 그 다음에 다만 정기 신청은 한 번 통틀어서 이제 지급이 되고 반기 신청은 세 번에 나눠서.
네, 맞아요.
자, 다음 질문. 아버지가 식장 사업주이고 아들인 저는 그 오타를 치셨네요. 네. 식당 사업주이고 저는 아들인데 그 식당의 근로자인데 왜 근로자녀장려금을 받을 수 없을까요?
세법상 아버지 그 신청인이나 그 신청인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에게 받은 근로소득은 이제 근로장려금 산정 기준이 되는 총급여액 등에서 아예 제외를 하고 있어요.
가구마다 좀 소득 기준이 있잖아요. 이게 뭐 단독 가구나 이제 맞벌이 가구나 등등 이 기준 금액이 세전 금액이냐 아니면 세후 금액이냐라는 질문이 있어요.
단독 가구가 지금 2천만 원, 호벌이가 3천만 원, 맞벌이가 3,600만 원 이렇게 소득 기준이 있죠. 근데 이게 전부 다 세전 금액입니다. <laughs>
일은 하고 있는데 4대 보험 가입이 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4대 보험이 없다면 장려금을 못 받는 겁니까?
회사가 제출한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나 근로소득 확인서, 급여 대장 이런 거 가지고 신청자의 소득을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소득이든 상관없이 근로를 하고 계시면.
저 혼자 딸과 함께 사는데 제가 근로장려금을 신청하면 딸의 소득과 합산해서 심사를 하나요? 또한 딸과 제가 각각 장려금을 이제 수령을 할 수 있나요? 이런 질문이 있네요.
근로장려금 요건 중에 총소득 요건은 신청자하고 배우자 간의 연간 총소득 합계액을 말하고요. 지급은 1가구 1명 지급이 원칙이니까
그래서 굳이 각각 받으셔야 된다면 세대를 분리가 되거나, 네, 제가 근로장려금을 만약에 이렇게 받았는데 거기서 받은 금액이 초과됐다고 해서 환수를 하겠다는 결정이 났다면 제가 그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세대가 분리되거나 다른 주소에 사시거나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 환수할 부분이 있는 분일 때 자녀장려금 받을 것도 있다면 그럼 자녀장려금에서 먼저 차감을 합니다. 자녀장려금이 받을 게 없거나 차감을 해도 조금 더 남는다, 환수 부분이 더 남는다 그러면 그 해 다음 5년 동안 발생하는 근로자녀장려금에서 차감을 해요. 만약에 5년이 지나가도록 환수가 덜 됐다 그러면은 그 이후에는 소득세로 저희가 고지를 따로 합니다.
어떻게든 받습니다. 걱정하지 <laughs> 그런 거죠? 어떻게든 시스템적으로.
그 근로장려금을 받았는데 이거 나라에 다시 갚아야 되냐, 국가에서 소득을 지원해드리는 제도이기 때문에 저희 그 국세청에 갚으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laughs>
근로장려금 신청할 때 근로소득 간이 지급 명세서라는 걸 제출해야 되냐?
회사에서 국세청에 제출해야 되는 서류이기 때문에 신청자분들은 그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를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어떤 분은 근로장려금을 일생에 한 번 딱 받을 수 있는 한 번의 기회이지 않느냐라고 질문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받았는데 그 다음에도 요건이 된다, 또 신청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와이프 혹은 뭐 남편하고 나눠 써야 되나요? <laughs> 막 이런 <laughs> 댓글이 있었어요.
이제 개인이 조회하는 경우에는 홈택스 같은 걸로 이제 개별적으로 조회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정말 그 뭔가 막 마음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내가 이걸 쓰고 싶다.
네. 어떻게든.
<laughs> 어떤 분들은 이게 이름이 full name이, 그러니까 합쳐진 name이 근로자녀 장려금이다 보니까 이제 어떤 분들은 저거 미혼인데 저 왜 저한테 받으라고 해요? 이런, 예.
아, 자녀가 없는데.
그러신 분들은 뭐 아이가 없으신 분들 근로장려금을 받으시면 되고, 그다음에 뭐 아이까지 있으시고 소득 그 요건 충족하시면 근로자녀 장려금을 같이 받으시는 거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9월 15일까지 2020년 상반기 소득에 대한 이제 근로장려금 신청이 있죠.
그러니까 2020년 1월부터 6월까지 근로하신 분만큼을 근로장려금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코로나 이슈도 있고 뭐 태풍이나 뭐 홍수나 이렇게 굉장히 좀 지역에 곳곳 피해 입으신 분들이 많아서 또 이런 제도를 잘 알고 지원을 해주시면
국세청에서 하는 근로장려금이나 혹은 뭐 조기 환급금 같은 그런 것들이 뭐 코로나19나 장마, 수해 피해 이런 거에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